저 많아.
몰라.
그
빠스.
이것
그다음에 냉면.
깜짝이야.
팔아요?
재우, 네가 이 뒤집어 버스 만들면 내 팔이 안 50만 만들어.
수현이 뭐야? 유튜버리고.
안 이뻐도 돼요, 교수님. 감사합니다.
이거 왜?
먹어. 먹어. 왜? 아, 왜 먹으라고.
뭐야?
먹으면 달라. 먹어.
자, 이제 냉채합시다.
맛있어요, 교수님.
다음에는 현장에 하듯이 해줄게요. 저 뒤에다가 판에다가 옥수수를 여기 떨어뜨리고 설탕 물을 여기다 놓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꺼내서 여기서 타래 만들면 돼요. 실타래를 만드는 거지. 설탕 타래. 해파.
정지선 셰프는 위에서 있잖아요, 교수님. 판으로 이렇게 해가 위에서 이렇게 내리더라고요. 설탕 배게.
그렇게 하면 되는데 판 씻을 때 죽어요.
예.
<laughs> 이 판이 끓는 물에 안 들어가잖아요. 지금 제 후라이팬은 좀 이따 팔팔 끓일 거거든요. 그럼 이 설탕이 그래도 안 녹아요.
알겠지?
응?
빠쓰 만들어라. 내 계속 앞에 내 계속 다 만들게.
니가 다 해라. 나 설거지하고 있어.
아마 중식을 하면서 가장 여러분들한테 인기가 없는 음식 중에 하나가 냉채예요. 거의 다 버리거든요.
아, 왜요? 버리려면 저 주세요. 오늘 집에 우리 스님들 지금 집에 8명 있어요.
그래요. 숙녀님, 아니 여러분들 먹어보고 아마 이 해파리에 이 특유의 갖고 있는 이 냄새를 젊은 친구들 싫어하는 거예요.
근데 해파리는 우리 스님들 다 좋아하는데.
냉채 좋아해? 부자네. 냉채 먹으러 오는
근데 반찬을 먹을 거야.
그냥 해파리를 들어서 이 밑에 파지 있죠? 파지를 꺼내.
응?
파지가 제일 맛있어요.
여기 거짓말.
썩. 여러분들 실습하면 쉬는 시간 없이 쭉 갈 거거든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 좀 일찍 끝날 거고, 근데 실습하면서 여러분들 필요한 부분 있으면 화장실은 가서 이용하고 와도 돼요, 조용히. 자, 여기서 이제 쌓아줄 거예요. 쌓아야 돼. 잡아. 이쪽으로 하나, 이쪽으로 하나. 왜죠?
그래야 높이 쌓을 수 있어.
그렇지. 쓰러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또 이쪽으로 하나, 또 이쪽으로 하나. 이거 다 쓸 거예요.
이건 양이 좀 많은 거죠.
이게 4인분 나올 거예요. 4, 5인분 나오겠다. 그래서 제가 주문은 해파리 화이트로 넣었는데 이게 지금 누런 거 나왔잖아요. 식감은 이게 맛있는데 이게 호텔이라든지 이런 거는 이 색깔 안 써요.
네.
하얀색 해파리 써요.
그 시장 가면 왜 널쩍하게 이렇게가 파는 거 있던데, 해파리.
에, 있어.
예.
그게 이거예요. 그냥 이거보다 조금 더 가공을 했는 해파리를 쓰는 게 깔끔하죠.
중식 하는 모습 보여준다.
마지막이랑
추웠다.
12월
우리
아, 미안한데 저 뒤에 가잖아요.
네.
저 뒤에 한 마씩 저 있죠.
시작하자마자
그 밑에 왼쪽 편 밑에 보면 고추기름 네모난 통 있어요.
끝난 시간에
아, 여기 냄비 한 개 붙여봐. 냄비 저기 프라이팬 있어. 저걸로 29인치
어, 맞아 맞아 맞아. 그거.
아니 저 39인치로 가면
그거 맞아. 어, 말고 옆에 조금 더 큰 거.
설탕으로 해놨어. 한번 설거지 해야 되죠.
그러면 29인치로
29인치 저걸로. 그래서 저걸로 중식으로 하고 있어.
이거 조금만 있다가 소스가 밑으로 내려올 거예요. 소스가 착 깔리면 고추기름으로 마무리합니다. 자, 오늘 수업 끝! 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예.
가자. 가자, 가자.
네, 지금 바로 시작하면 되겠습니까?
화장실 갔다 올 학생들 화장실 갔다 와서 시작하셔도 됩니다. 냉채.
그 중식도 이렇게 데코레이션이 교수님이 이렇게 하니까 이쁘네요.
네. 이런 게 원래 많아요, 선생님.
아,
예. 예, 근데 이제 뭐 짜장, 짬뽕, 탕수육이 다 그거라고 생각하는데 중식도 예쁘게 하는 음식들이 굉장히 많아요.
예, 예. 예.
근데 선생님, 지금도 약간 물어보면 괜찮나요?
응?
그걸 빨리 떼게 되면 더 맛있어요.
어, 어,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해봐.
빨리 떼면 더 맛있는데 만약에 내가 빨리 뗄 자신이 없다라고 하면 전분을 조금 더 넣는 게 맞아요.
빨리 하면 될게.
재영아, 요거 물에다가 예쁜 접시에다가 다 해갖고 물에 담가가지고 데코레이션 준비해라.
아, 물에 담가야 돼요?
물.
여기에 남죠?
아니, 그거 말고.
자, 이거는 반죽은 어떻게 됐어요? 이거는 모양은 굉장히 잘 잡힐 거예요. 왜냐 반죽이 되니까.
그렇지. 좀 더 넣으려고.
조금만 더 다지면 되겠네. 아, 이건 젓가락 찍을 용도인데 너무 원샷 할 때 박스를 요만큼 주고.
지금 계란을 너무 많이 넣었어. 인정하지 않아.
이거는 안 되는데.
잘했어요.
두 번 더 놔야 되잖아.
전분 더 넣어야 되지. 쉽지 않아.
당연히 더 넣어야 되죠. 그래서.
이 양에 비해 계란 한 개가 좀 많았던 것 같아.
정수기에 상추를
소스를 더 다질까?
좀 더 넣어야 돼?
많이 보이네.
이렇게 하고, 너 있잖아.
더.
가스 하나 설탕.
됐어.
어.
반죽은 부드러운 게 맛있어요.
근데 설탕을 녹여갖고
야무지다, 야무지다.
야, 오징어 맞지?
야무지다, 야무지다.
맨 밑에서부터 밀어 올려주면서 커팅.
우리는 세게 잡으면 세게.
진짜 먹어요.
알았어, 알았어.
근데 냄비를
어?
미안. 냄비가 너무 작으면 어떡하라고.
아, 조용히 하고 할게. 다 젓가락으로 이거.
야, 쌤 건져봐.
그 FP 형들은 다 하던데 알아서.
너무 부담스러운.
왜 니는 혼자 못하노?
동영상 강의 들어요. 나올 거예요.
네?
냄비가 너무 작다.
그니까요.
아, 바보지.
그렇지. 너무 적어가지고.
모양은 잘 나왔어요?
잘 안 나온 것 같아요.
붙죠?
네.
예, 열이 덜 올랐습니다.
들어, 들어.
열이 덜 오르고 요거보다는 숟가락으로 바닥을 한 번씩 톡톡 건드려 준다고 생각하면서 떼는 게 맞아요. 다음에 튀김할 때는. 아까 내가 수업할 때 기름 코팅하고 한번 씻었잖아요. 붙을까봐.
아.
나도 그냥 튀겼으면 이렇게 붙어. 똑같이.
그러니까 그런 걸 잘 봐야 되네.
야, 청소 거의 다 했는데. 뭐 짬만 한번 비우면 될 것 같은데. 어차피 나 오후에 수업해야 되니까. 네, 알겠습니다. 여긴 튀김해야 되고. 잘 다졌네. 냉채하면 되고.
그럼 여기서 한 번 더 튀겨야 돼요. 두 번?
아니요. 두 번, 세 번 개념은 없고요.
네.
조금 더 겉면을 바삭하게 하기 위해서 공기랑 한번 만나는 건 해줘요. 한 두 번 정도.
아.
봐봐, 이게 맛있다니까. 이게 맛있는 거는 사실인데 튀길 때 어려워요.
아, 살짝.
모양을 동그랗게 잡으면.
아.
지금 그러니까 이제 또 전분을 더 넣게 되면 이게 모양은 잘 잡히겠지만 부드럽지 않아요. 이제 여러분들이 이거 손에 떼는 거를 숙달만 된다면 요 정도에서 맞추는 게 제일 맛있습니다. 바스는. 이거는 색깔이 아직 안 났어.
예.
그리고 만져봤을 때 그렇게 폭신폭신하면 안 익은 거야.
갈색으로.
근데 뭐 옥수수 스위트콘 생거로도 먹잖아요. 통조림 같은 경우에는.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 튀기니까 표면 자체가 바삭하다고 나온대요. 그냥 지금 튀김이 아예 완전 덜 된 거예요, 저는.
이거는 뭘까요?
만져봐야지. 이거 다 돼가는데 조금 더. 자, 불 중불로 줄이고. 왜냐면 센 불로 계속 하게 되면 표면은 타고 안에는 덜 익겠죠.
얘들이 아직 요령이 없어갖고 배워야 되니까 자기들이 하면서 그걸 익혀.
네.
자, 약불로 줄이고. 자, 한번 털어주고. 한번 털어주고. 털 때 여기서 털면 되겠네. 네, 공기랑 맞닿게 하라고. 조금 더 튀겨야 돼.
건지고 있는 게 안 나왔나?
뭘 준다며 그거. 이게 맛있어요.
네?
이게 맛있다고.
아, 여기 더 번역.
이게 맛있는데 떼기가 힘들겠죠. 떼기가 힘들다고. 여기다 전분을 더 넣게 되면 퍽퍽해져요. 못 먹는다는 게 아니라.
뭐, 왜 이 정도밖에 안 될 것 같은데.
뭐 그 정도면 잡으면 되는데 이거를 빨리 뗄 수 있겠냐는 거지. 못 떼게 돼, 못 뗀다라고 하면 전분을 더 넣어. 그래서 모양을 이쁘게 잡는 게 맞는데, 좀 숙달된 이거 떼는 사람들은 요거보다는 살짝 전분 더 넣어요.
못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너무 전분이 없는 거야.
안 들어가.
다 했어요?
갖다 부으면 돼.
기름 온도가 낮네.
교수님 이거 기름 어디 놔둘까요?
화나가지고.
걸러서 주세요.
아,
이거 불 땡겨야 돼. 불.
아, 예.
기름 못 낸다. 큰 데서 튀겨주세요. 기름 다 쓴 조한데 얻었으면 됐지. 자, 최종 완성됐는 조, 냉채 완성됐어요? 네, 거의 다 됐네.
이제 그거 설탕 녹이면 될 것 같아. 자, 아, 설탕 녹여.
기름 이 기름 주는 거예요.
그 기름 넣어갖고 나중에 설탕 거기다 담아갖고 계속 담아가 녹이고.
선생님, 기름 많이 된다.
자, 예. 두 개 다 완성됐네요.